예, 안녕하세요. 키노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검은수염이 끝났죠? 예, 여러분들 검은수염 많이 잡으셨는지 모르겠네요. 저는 뭐 검은수염 같은 경우는 스킬작이 다 돼 있는 상태라서 능력 해방만 하면 됐었거든요. 그래서 어, 많이는 못 잡았고요. 딱 오십 마리, 오십 마리만 모아놨습니다. 능력 해방을 저는, 음, 필살 단축이랑 봉인내성 이 두 가지를 원하거든요. 근데 이 두 가지를 좀 다섯 개씩 올려두려면 어떤 분은 뭐 사십 개 만에 끝냈다는 분도 있고, 어떤 분은 육십 개 정도 걸렸다, 아니면 더 이상, 음, 걸린다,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좀 개인마다 확률이 좀 틀린 것 같아요. 어, 스킬작은 조금 감이라도 있는데 능력 해방은 워낙 운이 좀 많이 따라야 되니까요. 음, 그래서 저도 오십 개를 다섯 개씩 열 번을 한번 강화를 시켜보도록 할게요. 뭐 안 되면은 뭐 다음에 검수 나와서 그때 또 잡으면 되니깐요. 예, 좀 부담 없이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는 이렇게, 어, 스킬작은 다 돼 있고요. 다섯 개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, 어, 약간 목소리가 조금 이상하시, 하지 않으세요? 제가 좀 약간 목이 좀 이상해서, 예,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또 흥분할지도 모르니까 좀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면서, 예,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. 그냥 다섯 개씩 갈게요. 제가 원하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필살 단축이랑 봉인 내성입니다. 일단 메턴 회복은 검수형한테는 별로 유용하지 않고요. 그 다음에 그 선장무효는 이 녀석 필살기를 망치는 길이기 때문에, 예, 그 두 개를 빼고 필살 단축과 봉인 내성 그 두 가지가 나왔으면 좋겠네요. 자, 한번 다섯 개 시작을 해볼게요. 가자! 한번! 자, 가자, 가자, 가자! 봉인 내성! 봉인 내성! 필살 단축! 오케이, 좋았지? 좋아, 좋아, 좋아. 아유, 출발 좋죠? 네, 필살 단축과 봉인 내성. 좋아요. 자, 한 번 더 가볼게요. 다섯 개. 어, 능력 해방. 이렇게 모아서 하는 것도 처음인데, 어, 잘 됐으면 좋겠네요. 자, 가자! 두 번째 가자! Ready, ready, ready. Skip. 가자, 가자, 가자. 봉인 내성! 그렇지! 그렇지! 오케이. 좋아. 아, 좋아요. 자, 아주 지금까지 출발 좋습니다. 자, 이 없이 올렸고요. 자, 또 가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가자. 가자, 가자! 내가 그때, 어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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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뭐 말이 안 나오네. 봉인내성 두 개. 어, 봉인내성은 거의 끝나, 끝이 보입니다. 좋아요, 좋아요. 아유, 좋아요. 자, 메턴 회복은 잘 안 나오는데 다른 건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자, 한번 또 가볼게요. 다섯 개. 자, 이제 이십 개째입니다. 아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살, 필살아 나와라! 필살아! 가자!
스킵. 봉인내성 끝났습니다. 봉인내성. 아이고, 이거 좋아요. 필살도 하나 나왔고요. 어이구. 어, 봉인내성 끝났고, 필살만 이제 이렇게 하나 남으면 잘 안 나오던데, 그래도 한번, 어, 어, 운이 좋으니까, 어, 진행을 해볼게요. 자, 이제 스물다섯 개째, 스물다섯 개째입니다. 가자! 가자! 나의 길을 보여줘! 어, 내 스코패스가 망했었지. 어, 그 과거들을 기억을 하지 않으며 좋은 기회를 받, 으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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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 뭐야 이게? 뭐야 이게, 이게? 잠깐만. 잠깐! 끝났어! 우후! 끝났어요! 아, 뭐야 이게? 스물, 스물다섯 개만 해. 잠깐만. 스물다섯 개. 아, 이거, 나머지 이거 어떡해? 아이, 괜히 이렇게 많이 잡았네? 아이, 아, 아, 나 이거 한 두 시간 걸린 건데, 그래도. 어, 이거 어떡하죠? 어, 정말 이렇게 운이 좋은 날도 있네요. 스물다섯 개 만에 끝냈습니다. 스물다섯 개 만에. 역시 능력 해방은 이렇게 모아서 하는 것보다 그냥, 어, 한 번에 나올 때마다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제 느낌에는. 그리고, 어, 뭐 다른 분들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필살기랑 봉인해성은 좀 자주 잘 나오는 편인 것 같아요. 지금도 봤을 때, 어, 메턴 회복은 되게 안 나왔거든요. 메턴 회복은 되게 안 나왔는데, 어우, 좋아요. 어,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. 크, 진짜 이렇게 또 잘 될 때도 있구나. 아, 네. 아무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검은수염 스킬 작가 능작을 모두 끝났습니다. 어, 이제 저는 이제 다음 검은수염을 잡을 때는 그거죠. 어, 스코패스 한정캐 검은수염을 얻었을 때 그 녀석을 능작하기 위해서, 어, 검은수염을 이제 돌 것 같고요. 그 외에는 정말, 어, 돌 이유가 없을 것 같네요. 뭐 영상 만들 때나, 음, 영상 만들 때나 가끔 한두 번씩 하고요. 어, 이제 검은수염 굿바이, 굿바이 검은수염. 네, 이렇게 얻었고요. 예, 여러분들 나중에 제가 이 검은 수염으로, 어, 필살턴을 낮추면서 더 빠르게 페로나를 박살시키고 도플라밍고를 박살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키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